왜 그래 나한테. 어머머머. 어머. 어머머머. 너 나 좋니? 어, 그래. 어이구, 어이구. 내가 좋다고? 난 간식도 없는데? 어, 괜찮아? 아이고, 그래, 고맙다. 좋아해줘서. 아이고, 그 정도야? 내가 그렇게 좋아? 아, 시원해? 기분 좋아? 어, 그래. 너도 할까? 어, 미안, 미안. 너 해야 돼, 미안해. 두 마리가 와서 나 지금 바빠. 어, 미안. 어, 알았어. 너도 할게. 알았어, 알았어.